솔레이어 보도록 할 텐데 솔레이어가 한번 잡아볼 만한 그런 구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가 매수의 기회예요. 지금 어제 최저가를 찍었죠. 그렇지만 이제 한번 크게 반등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왜냐하면 이제 코인베이스에 상장한다고 오피셜로 지금 떴습니다. 네, 보게 되면 코인베이스 상장 로드맵에 솔레이어, 플록 등 5종 추가라고 나와 있죠. 지금 플록 같은 경우에 빗썸에서 계속 엄청나게 폭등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레이어도 절대 놓치지 말라고 지금 말씀드립니다. 저가 매수에 완전 생바닥인데 완벽하게 저가 매수기 때문에 크게 한번 노릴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상장되어 있는 곳 보게 되면 바이낸스, 바이비트, 업비트 다 상장되어 있는 그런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이제 시가총액이 2,200억 원 정도 되는데 충분히 1조 넘게 갈 수 있을 그럴 코인입니다. 이렇게 조정이 많이 나왔을 때 한번 잡아봐야겠죠. 저가 매수의 기회가 왔는데 안 잡으면 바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지금 딱 코인베이스에만 상장이 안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한번 솔레이어 어디까지 갈 수 있냐 보게 되면 지금 이런 구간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다. 여기 넘게 되면, 여기 추세선 넘게 되면 좀 크게 보면 여기까지 볼 수 있어요. 여기 상승 추세선 보이시죠? 여기 상승 추세선 보이시는데 한 주봉으로 봤을 때 한 많이 보면 1,900원대까지 단기적으로 노려볼 수 있다. 그렇게 된다면 현재 가격으로부터 한 150% 폭등이라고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이거 뚫고 올라간다 하면 얘 엄청나게 많이 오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훅 떨어졌잖아요. 훅 떨어졌으면 이렇게 훅 떨어진 종목들은 다시 훅 올라갈 수 있을 확률 매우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거의 이제 주봉으로 봤을 때 네, U자 반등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진짜로. 그렇기 때문에 진짜 여기까지 가게 된다면, 이전 고점까지 가게 된다면 충분히 한 500%, 6배의 상승, 폭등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네, 짧게 봤을 때는 이제 이런 데까지 노려볼 수 있다. 122선 근처 1350원 밑으로 짧게 한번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그래도 한 70% 상승 나올 수 있거든요. 짧게. 아시겠죠? 그리고 솔레이어 6배 올라봤자 1조 2천억 원밖에 안 됩니다. 충분히 가고도 남을 그럴 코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러한 타점 계속 제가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소통방에서 공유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010-2659-4904로 솔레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100% 무료로 상담해드립니다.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그리고 원하는 코인 계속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고 차트 지지선, 저항선, 준조구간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트레이딩뷰 차트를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네, 이거 링크 받아보실 분들은 저한테 문의주세요. 그러면 이거 그대로 추세선 그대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휴대폰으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볼 수 있어요. 별도의 다운로드 없이. 아시겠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해달 프로토콜 많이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8월 22일에 제가 오덜리 네트워크 170원에서 180원 잡아드린 것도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8월 21일에 제가 웨이파인더 잡아드렸는데 이때 160원에서 170원 잡아드렸어요. 이때 추천드렸는데 엄청나게 폭등을 했죠. 현재 450원을 넘어가고 있어요. 분석해드렸는데 완벽하게 맞췄습니다. 이러한 종목들, 저가 매수 종목들 제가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꼭 공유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단타, 스윙, 장타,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폭등 나올 코인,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이제 2억 원을 가고 있는 상황에서 남들 다 돈 벌고 있을 때 나만 못 벌면 안 되겠죠. 최근에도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게 되면 최근에 많이 올랐던 그런 알트코인들이 엄청나게 많이 빠진다라고 미리 제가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퍼지펭귄이나 다른 밈코인들 많이 하락이 나왔었죠. 그리고 출발하지 않았던 코인들은 오히려 반등이 나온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을 잡아가야 된다. 그리고 비밀 상장 정보 제가 계속 알려드렸었죠. 완벽하게 맞춰드렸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최근에도 상장빔 먹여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실시간 1대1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문자 보내기 껄끄러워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쵸? 그런 분들에게 링크 하단에 제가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 설문조사 작성해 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1대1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고 누구보다 빠른 호재 정보, 비밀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100% 금전 요구 없는 무료 소통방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하나 체크만 하면 됩니다. 네, 아시겠죠? 간단하게 체크하시고 연락받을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문자 답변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연락주세요. 꼭 큰 돈 벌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유튜브에도 올려드렸지만 올라갈 때는 이제 곧 여기에서 반등 시작합니다. 준비하세요라고 퍼지펭귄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이때가 13.4원이었어요. 그쵸? 그리고 7월 28일에는 조정신호 떴습니다. 빨리 확인하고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7월 28일 때 퍼지펭귄 57.63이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보게 되면 지금 비트코인 제가 추천한 후로 얼마나 올랐냐. 이때 6월 24일이면 이때입니다. 이때 추천해 드려가지고 엄청나게 반등이 나왔었죠. 네, 5배가 넘게 5.5배가 올랐어요. 450%. 그리고 지금 제가 7월 28일에 7월 28일이면 이때거든요. 이때 제가 하락 조정 나옵니다라고 알려드렸었죠. 이때부터 해가지고 얼마나 조정 받았죠? 35% 조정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8월 18일에는 퍼지펭귄 긴급시황 조정 대응 방법 공개합니다. 더 빠진 후에 여기서 반등 나옵니다라고 제가 8월 18일에 올려드렸어요. 그쵸? 이때 영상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평균선 60일선 여기 보이시죠? 빨간색 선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다. 여기까지 이렇게 조정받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얘가 더
제가 말씀드렸죠. 이동평균선 60일선까지 여기 맞닿는 구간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어떻게 됐냐면 지금 정확하게 여기 맞닿는 구간 60일선 정확하게 여기까지 떨어졌습니다. 바이낸스 선물 차트도 항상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이 빨간색 선 보세요. 60일선 정확하게 여기서 반등 나왔죠. 이거 맞춘 사람 있나요? 얼마나 반등 나왔냐 보게 되면 이제 여기에서 28% 반등이 나왔습니다.
봉크 같은 경우에도 제가 7월 1일 때 이때는 제가 개미 다 털었습니다. 타점 공유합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0.019원에 추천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죠? 7월 1일이면 이때입니다. 이때 완전 생 반등 바닥에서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7월 1일부터 해가지고 엄청나게 폭등을 했습니다. 보세요. 200% 올랐어요. 3배 먹여드렸어요. 이거 알려준 사람 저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락이 나왔는데 제가 하락이 나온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7월 29일에 봉크코인 큰일 났습니다. 확인 후에 빨리 대응하세요. 하락 나온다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제가 8월 13일에는 이때 봉크 또 제가 폭락 정확하게 적중했네요. 하지만 더 빠집니다. 여기서 반등 나온다라고 제가 영상 올려드렸었습니다. 8월 18일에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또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까지도 현재는 열어놔야 돼요. 여기 이제 이동평균선 121선과 241선 이런 데까지 조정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말씀드렸는데 121선과 241선 이동평균선 이까지 열어놔야 된다라고 이때 또 말씀드렸어요. 어떻게 됐냐면 지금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또 하락이 나왔어요. 정확하게 121선, 241선 반등이 나왔어요. 네, 이렇게 실시간 소통방을 통해서 유튜브에 올려드린 종목들은 일부일 뿐이에요. 그리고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대응을 정확하게 해드릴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소통방에서 함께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폭등 나올 코인들을 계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조정받을 때, 비트코인이 하락이 나올 때 이제 하락으로 돈을 벌 수 있게 선물 타점도 계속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물어보세요.
비트코인 트레이딩 뷰 AI 봇이 이제 실시간으로 위험 신호를 감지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링크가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를 주시면 제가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휴대폰으로도 편리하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별도의 설치 없이 계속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된다는 점. 그래서 하락장에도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이렇게 팔고 다시 이런 데서 사고 이렇게 계속해서 롱숏으로 하락장에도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대응 받아보시고 하락장에도 이렇게 숏타점 그리고 롱타점 계속 안내해드리고 이렇게 수익 인증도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하락장에도 대비해서 큰 수익률 얻어가시길 추천드립니다.